세월이 흐르고 나이 들어가면서 사랑은 점점 깊어진다고들 하지만 막상 그 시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한때는 서로를 바라보며 잠 못 이루던 부부도 이제는 등을 돌린 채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요. 젊을 땐 뜨거운 마음 하나로도 충분했지만 이제는 그저 하루하루를 무던히 살아가는 것이 버거울 만큼 서로에게 익숙해져 버린 일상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이상하게 나이 들어도 아내와 눈빛만으로도 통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오면서도 여전히 따뜻한 손길을 나누고 눈빛 하나로 웃음을 주고받는 그들이 겉으로 보기엔 조용하고 평범해 보이지만 부부 사이의 친밀함을 끈끈하게 유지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은 부러운 대상이 되기도 하지요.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다르게 만든 걸까요? 나이가 들어도 사랑이 깊어지는 사람들, 관계가 점점 단단해지는 사람들. 그 비결은 거창한 무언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평범한 습관들이 부부간의 오래가는 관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남편이 어떤 태도와 자세로 관계를 대하느냐에 따라 그 시간은 깊이도 길이도 전혀 달라질 수 있지요. 오늘 이야기에선 겉으론 드러나지 않지만 시간이 갈수록 더욱 깊어지는 부부관계를 지닌 남자들의 5가지 공통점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분들, 나이 들어도 여전히 따뜻한 사랑을 나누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 이 이야기가 조용한 전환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마음에 여유가 있는 남자는 관계에서도 오래갑니다. 아내와 함께 지낸 세월이 길어질수록 말 한마디보다 더 많은 걸 느끼게 하는 것이 바로 태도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여유, 조용히 흐르는 듯한 차분함이 있는 남자들은 이상하게도 관계에서도 안정적이고 깊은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반면에 언제나 조급하고 마음이 급한 사람은 어떤 순간에도 급하게 굴고 맙니다. 급하게 말하고 급하게 판단하며 급하게 움직입니다. 그런 조급함은 침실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여유라는 것은 그저 시간을 끄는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를 먼저 살피고 스스로의 감정과 몸의 흐름을 조절할 줄 아는 깊이에서 나오는 태도입니다. 여유로운 사람은 한 걸음 물러나서 전체를 바라볼 줄 알고 상대의 작은 반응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압니다. 그 섬세함이야말로 오래가는 관계의 비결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상대를 향해 빠르게 다가가기보다 천천히 다가갑니다. 침묵을 어색해하지 않고 눈빛 하나에도 의미를 담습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분위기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상대가 편안해질 수 있도록 기다리는 여유를 보여줍니다. 여유 있는 남자는 그 자체로 상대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그와 함께 있는 순간엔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 여유가 신뢰가 되고 신뢰는 다시 깊은 관계의 바탕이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신뢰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순간은 자연스럽게 오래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남성은 대화 중에도 말 끊기를 잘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듣고 잠시 생각한 뒤에 말을 이어갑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관계에서도 자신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만이 상대의 흐름을 존중할 수 있고 그 존중 속에서 관계는 점점 더 오래 갑니다. 마음의 여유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것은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늘 무언가를 쫓듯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누릴 줄 아는 사람이 오래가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유는 결국 사랑의 깊이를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하체 근육이 만든 부드러운 힘. 세월이 흐를수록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감하게 됩니다. 특히 부부 사이에서 친밀한 순간이 이어지려면 단순한 애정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몸이 받쳐주지 않으면 마음이 있어도 그 마음을 끝까지 표현하기가 어렵지요. 그리고 그 몸의 중심이 되는 것은 다름 아닌 하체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체력을 이야기할 때 팔 근육이나 몸통의 크기를 떠올리지만 실제로 부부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많은 힘을 지탱해주는 곳은 엉덩이와 허벅지, 그리고 복부를 감싸는 중심 근육, 즉 코어입니다. 눈에 띄진 않지만 이 부위들이 단단할수록 몸의 균형이 잡히고 오래도록 무너지지 않는 지구력을 만들어냅니다. 하체가 강한 남자는 움직임에 있어서도 다릅니다. 힘이 세다기보다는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느낌을 줍니다. 어떤 동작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중심은 자연스럽게 상대에게 신뢰감을 주고 관계의 리듬을 부드럽고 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는 남자들은 몸을 움직이는 데 익숙합니다. 걷는 습관, 계단을 오르는 태도, 앉고 일어설 때의 자세 하나까지 다릅니다. 그 차이는 침대 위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단순한 힘이 아니라 반복된 움직임에서 나오는 지속성과 조절력이 남다른 깊이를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물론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빠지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래서 더 꾸준한 하체 운동이 필요합니다. 무리한 헬스장이 아니라도 됩니다. 매일 아침 20분씩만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고 간단한 스쿼트 동작만 반복해도 몸은 놀랍도록 변화합니다. 그러한 노력은 부부관계 속에서 부드럽고 오래가는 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강하다는 건 결코 거칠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강한 사람은 조용한 힘으로 상대를 감싸 안습니다. 그런 부드러운 힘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하체의 균형감과 지속성입니다. 그리고 그 힘이 뒷받침될 때 부부 사이의 깊은 교감은 훨씬 더 길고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보다 강한 눈빛과 숨결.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진짜 감정은 언제나 말 너머에 있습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라면 말 한마디 없이도 서로의 마음을 읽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빛과 숨결은 가장 진한 감정을 전하는 도구입니다. 오래가는 남자들은 그 진실을 잘 알고 있지요. 그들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눈빛 하나로 아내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시선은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공감하는 시선입니다. 눈빛이 주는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따뜻한 눈빛은 상대를 긴장시키지 않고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마치 오래된 음악처럼 부드럽고 익숙한 감정이 스며드는 것이죠. 오래가는 관계를 유지하는 남자들은 그런 눈빛으로 상대를 바라봅니다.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시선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품어주는 시선. 그 따뜻함은 몸으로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숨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와 가까이 있을 때 말없이 주고받는 숨결은 감정을 더욱 깊이 있게 연결해 줍니다. 특별한 기술 없이도 천천히 내쉬는 호흡은 아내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관계의 긴장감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그들은 단지 호흡을 가다듬는 것만으로도 관계의 리듬을 조절할 줄 압니다. 감정이 고조되면 누구나 숨이 거칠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오래가는 남자들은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숨을 가다듬습니다. 마치 명상하듯 조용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감정을 안정시키지요. 그 호흡은 상대에게도 그대로 전해져 함께 호흡이 맞춰지며 서로의 리듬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그들은 몸만으로 다가가지 않습니다. 눈빛으로 먼저 마음을 열고 숨결로 따뜻함을 전하며 말없는 교감 속에서 관계의 시간을 길게 늘려갑니다. 겉으로 보기엔 특별한 기술 없이도 아내는 그 순간을 더 깊고 진하게 느끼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함께 했느냐가 아니라 그 짧은 시간 안에 얼마나 깊이 연결되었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깊이는 바로 눈빛과 숨결처럼 말없는 진심에서 비롯됩니다. 오래가는 남자들은 그 진심을 알고 있고 그것을 전하는 법을 압니다. 호흡을 다스리는 남자, 시간을 지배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호흡입니다. 호흡은 단순한 숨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상태이자 몸의 흐름이며 감정의 중심입니다. 오래가는 남자들은 이 호흡의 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순간의 흥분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순간일수록 더욱 천천히 깊게 숨을 쉬며 자신의 리듬을 유지합니다. 그 호흡은 단순히 몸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것을 넘어서 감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숨이 가빠지면 마음도 조급해지고 행동도 거칠어집니다. 반면 깊고 안정된 호흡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관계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오래가는 남자들은 그러한 흐름을 스스로 만들고 그 안에 상대를 편안히 머물게 합니다. 그들은 숨을 고를 줄 압니다. 짧게 들이쉬고 급하게 내뱉는 숨이 아니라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며 자신을 다스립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호흡 조절이 실제로는 관계의 시간을 2배 이상으로 늘리는 비결이 되지요. 마치 명상을 하듯 집중하며 상대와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그 자세가 상대에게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안정감으로 다가갑니다. 호흡을 잘 다스리는 남자는 성급히 결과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는 과정 속에서의 교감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숨을 쉬듯 자연스럽게 감정을 주고받고 흘러가는 시간을 함께 즐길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서두르지 않기에 오래 지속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더 많은 감정이 오가고 더 깊은 사랑이 쌓이게 되는 것이지요. 어떤 남자들은 연습을 통해 호흡을 바꿉니다. 하루에 몇 분씩만이라도 조용한 공간에서 깊은 복식 호흡을 해보는 것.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의 리듬을 바꾸고 결국 관계의 리듬도 바꾸게 됩니다. 숨을 다스린다는 것은 결국 자신을 다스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만이 상대와의 관계를 오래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간을 늘리는 방법은 결국 자신을 다루는 법에 있습니다. 오래가는 남자들은 그 비밀을 호흡을 통해 터득합니다. 그리고 그 호흡 속에서 더 깊고 넓은 사랑을 만들어갑니다. 리듬을 아는 남자, 상대의 마음을 흔듭니다.
오래가는 관계에는 일정한 리듬이 있습니다. 사랑이든 대화든 한 방향으로만 치닫는 관계는 쉽게 지칩니다. 속도만 빠른 관계는 금세 끝나버리고 반대로 너무 느리기만 해도 지루함이 쌓이게 되지요. 그래서 오래가는 남자들은 흐름을 알고 리듬을 다룹니다. 이들이 가진 진짜 비결은 그 조절력에 있습니다. 처음부터 전력을 다하지 않습니다. 빠르게 치고 들어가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의 반응을 살피고 감정의 온도를 맞춥니다. 리듬이라는 것은 단조로운 반복이 아닙니다. 때로는 멈추고 때로는 강하게 나아가며 다시금 천천히 흐름을 조율하는 과정입니다. 이 변화 속에서 상대는 예상치 못한 감정의 떨림을 경험하고 그 설렘이 관계를 더욱 깊고 길게 만들어줍니다. 리듬을 다룬다는 건 일방적인 주도가 아니라 교감의 중심에 있다는 뜻입니다. 상대의 표정, 숨소리, 작은 움직임 하나에도 집중하면서 그 흐름에 맞춰 조율해 나가는 것. 그래서 오래가는 남자들은 상대를 지배하려 하지 않고 함께 흐르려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리듬은 깊어지고 두 사람만의 특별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리듬은 단지 침실에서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일상 속 대화의 흐름, 스킨십의 빈도, 함께 있는 시간의 분위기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가끔은 대화를 멈추고 조용히 음악을 들으며 함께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그 순간도 관계의 리듬을 다시 맞춰주는 시간이 됩니다. 침묵도 리듬이고 작은 터치도 리듬입니다. 그것을 아는 남자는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오래가는 관계는 끊임없이 똑같은 방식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감정에 맞춰 리듬을 조절하는 지혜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경험에서 오고 마음을 쓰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사랑의 리듬을 다룰 줄 아는 남자는 상대에게 진정한 안도감을 줍니다. 그는 예측할 수 없는 변화 속에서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신뢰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관계에서 오래가는 남자란 속도보다는 흐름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그 흐름을 통해 상대의 마음을 흔들고 오래도록 머물게 합니다. 진짜 강한 남자는 오래가는 법을 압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외적인 열정보다도 내적인 깊이에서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젊을 때는 순간의 열기만으로도 충분했던 감정이 이제는 얼마나 오래 이어질 수 있는지, 얼마나 진하게 남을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그 길고 깊은 관계를 가능하게 하는 남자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서두르지 않고 자신을 다스리며 상대를 존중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음의 여유는 그 시작입니다. 조급하지 않고 순간을 충분히 느낄 줄 아는 사람만이 상대의 반응에 귀 기울이고 함께 호흡할 수 있습니다. 그 여유가 곧 신뢰가 되고 신뢰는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몸의 힘은 곧 관계의 바탕입니다. 특히 하체와 중심 근육이 탄탄한 사람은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근육들이 관계의 지속성을 만들어내고 그 신체적 안정감은 감정의 안정감으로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런 노력은 단순한 체력을 넘어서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깊고 부드럽게 만들지요. 눈빛과 숨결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합니다. 오래가는 남자들은 그 언어 없는 교감을 소중히 여깁니다. 말없이 서로를 느끼고 그 느낌 속에서 감정을 나누는 사람만이 관계를 단단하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숨을 고르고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능력은 시간의 흐름조차 조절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마지막 열쇠는 리듬입니다. 급하지도 느리지도 않게 상황에 따라 속도를 조절할 줄 알고 멈춤의 여백도 아는 남자. 그들은 감정의 물결을 다루듯 관계를 이끌어가며 단순한 순간이 아니라 오랜 여운을 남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방법을 어렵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창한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태도와 삶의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오래가는 남자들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들은 순간의 감정보다 상대를 먼저 생각하고 흐름을 존중하며 자신을 가꾸는데 게으르지 않을 뿐입니다.
결국 진짜 강한 남자란 빠른 사람이 아니라 오래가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그 누구보다 조용하지만 깊고 부드럽지만 강하며 무엇보다 사랑을 지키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가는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더 아름답고 빛나는 사랑의 모습으로 남게 됩니다.